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다 찾으셨으면 앞에 화면을 보셔도 되고 또 성경이 있으면 성경을 보셔도 됩니다. 자, 한 구절씩 교독할게요. 사십이 절부터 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리라. 거기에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요, 하나님 나라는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본문 읽어준 사십이 절부터 오십 절까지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려고 한다고 한다면 전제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하나님 나라와 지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라는 신앙 고백입니다. 우리 성도님께 여쭙겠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믿으십니까? 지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은요, 죽음 이후의 삶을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제가 근거 없이 하나님 나라가 있고 뭐 지옥이 있다 여러 가지 말하면 믿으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천국이 있고 그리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른 어떤 것이 뭐 학자나 뭐 대학의 교수나 지식이 있고 유명한 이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죽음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아버지 하나님 뜻대로 행한 자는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을 누릴 것이고, 그러지 않은 이는 불도 꺼지지 않은 구덩이, 그런 곳에 어떻게 지옥에서 떨어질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겁니다. 이 믿음이 전제 조건이 있어야 그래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마음속에 새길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확인이 되었으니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내용이 무엇일까요? 아까 제목 말씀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해요? 내가 놓치지 않고 내가 소유하는 것, 이것이 내 인생의 그 무엇보다 어떻게 해요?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앞에 문장과 끊어서 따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앞에 이야기 어떤 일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걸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 길 가는 중에 제자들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야, 내가 예수님의 오른편에 서야 돼. 아니야, 내가 예수님의 왼편에 서야 돼. 우선순위 나야. 라고 말하면서 누가 크냐에 대한 다툼과 싸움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제자 눈에 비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름 없는 어떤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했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더 응원해주고 더 격려해주고 더 열심히 하라고 해준 것이 아니라, 야, 너 우리 무리에 오며 우리, 우리 무리에 오지 않는 이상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기적을 행하는 일을 하면 안 돼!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사건 이후에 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이 내용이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교회 밖에 있는 세상 사람들이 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지옥이 있다는 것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까요? 내가 크다, 네가 크다, 우리는 그렇게 다투며 살아가고 있죠. 또 나만의 권리가 있고 나만의 특권을 누리고 있는데 누가 내 권리를 침탈하고 뺏어가면 어떻게 해요? 물론 화가 나고 막 그런 일이 있지 않습니까? 손해가 볼까 봐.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그게 우선순위 아니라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뭐냐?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 말씀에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누구를 얘기할까요? 바로 앞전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으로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낸 사람을 염두에 두고 다툼이 있을 때에 어린아이를 하나 세우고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이 연약한 자, 이들은 뭐예요? 실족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만약에 실족하게 하면, 먼저 실족하는 단어를 한번 해요. 실족하는 무슨 말입니까? 실족하는 뭐냐면 나의 행동이 잘못됐던, 잘못한 것 때문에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고 마음에 멍이 들고 속상하고 눈물 흘리는 걸 얘기를 한 겁니다. 말뿐이 아니라 나의 행동으로 다른 이에게 아픔을 주는 행동이 실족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작은 자. 그러니까 뭐예요? 권세가 있고 능력 있고 예수님 열두 제자를 벗어난 다른 이들을, 그런 이들에게 자기의 권위를 가지고 너 그러면 안 돼 라고 했더거나 아니면 마음에 상처 주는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실족하게 되는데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것보다 네 자신이 연자 맷돌을 목에 메고 바다에 던지는 것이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연자 맷돌, 연자 맷돌은 뭐냐면 과거에 당나귀를 가지고 큰 맷돌을 돌리는 거예요. 사람이 힘으로 돌릴 수 없는 거. 그만큼. 근데 그런 맷돌을 목에 끼고 난 다음에 바다에 던져지는 것과 사람이 실족하는 것 중에 어느 게 큰 잘못이다? 예수님 믿는 어떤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는 일이 더 큰 잘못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그와 더불어서 먼저 손, 발, 눈을 얘기하십니다. 이 사십삼 절에 보면 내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이 범죄는 뭘까요? 다른 이들에게 실족하게 하는 거죠. 손과 발이, 눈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 멍을 들게 하고 다른 사람의 마음에 자꾸 괴롭고 힘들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일을 하게 되면 뭐래요? 예수님께서 찍어버리래요. 손이 범죄하면 찍어버리래요. 발이 범죄하면 발도 찍어버리래요. 눈이 범죄하면 눈을 빼어버리래요. 왜 그럴까? 눈 때문에, 발 때문에, 손 때문에 다른 일을 실족해 하는 것보다 이거를 잘라내고 도려내고 빼내고, 그래서 그러고 난 뒤에 어떻게 해요? 영생에 들어가는 것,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해요? 더 낫다라고 오늘 본 말씀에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손이 너를 범죄하거든 이랍니다. 손이 하는 일이 뭘까요? 어떤 것을 처리하는 거죠. 그런데 이 손이 뭔가를 훔쳐요. 뭔가를 뺏어요.
나쁜 것을 주고받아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요? 구타를 해요. 그 글로 다른 사람을 비하하거나 욕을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손가락으로 지적질을 해요. 이런 일은 뭐예요? 다 나쁜 것을 알고 있어요. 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도 나도 모르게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진짜 찍어버리는 얘기가 아니에요. 문자 그대로 문자주의에 빠지지 마. 야, 이렇게 하면 내 찍어버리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일을 절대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무엇이 달려있다는 거예요? 영생과 하나님 나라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어? 우리 이상하다? 성경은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고 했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은 뭐예요? 행동에 손으로 범죄하거든 천국에 못 들어간다. 발이 범죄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눈이 범죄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상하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데 그게 아니라 내가 손과 발과 뭐 행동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올바라야 천국 갈 수 있는가? 라고 자꾸만 머릿속에 의문부호가 생깁니다. 다른 이야기가 아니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그 믿음이 어떻게 증명이 될까요? 바로 행실을 통해서 증명이 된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내 입으로 나는 예수님 믿습니다. 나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끝까지 믿을 겁니다. 라고 해도 우리끼리는 아, 정말 저분 예수님 믿는가 보다 라고 서로가 인정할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입술만 하는 예수님 믿습니다. 그 소리에 너의 믿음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가 만약에 정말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다고 한다면 그 믿음에 합당한 뭐가 따라와야 된다? 행실이 따라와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자는 손이 범죄하기를 주저합니다. 발이 범죄하기를 주저합니다. 눈이 범죄하는 것을 주저합니다. 만약에 범죄했다면 어떻게 해요? 이 손가락을 잘라내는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예수님 믿는다면서 제 행실이 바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이 죄인 용서해 주세요. 라고 손을 자르는 발을 도려내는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는 거지요. 그런데 이런 행동 없이 그저 자리에 앉아서 아무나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나의 구주입니다. 난 예수님 믿기로 천국 갔습니다. 라고 울부짖고 소리 질러도 하나님은 그걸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를 믿는 작은 자를 어떻게 실족하지 않게 하는 거죠. 적용하면 이런 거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많은 시간 동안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해왔습니다. 그런데 새롭게 전도되어 갖고 이렇게 같이 신앙생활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 우리는 유교적인 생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태도가 내 마음에 안 들어요. 이보시오. 그 예배 드릴 때 그렇게 앉으면 안 되잖아. 이래서 안 된다는 거죠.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제주 어떤 교회에 이렇게 방문하게 됐대요. 그런데 그 남자 어르신이었어요. 근데 모자를 쓰고 계셨던 거예요. 모자를. 근데 모자를 씌운 이유가 뭐냐면 이분도 암 치료 받으면서 머리가 다 빠지니까 그거를 감추고 싶어서 모자를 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교회에 어떤 분이 와갖고 예배당 들어오면 모자 벗고 예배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그 사람 어떻게 해요? 모자 쓴 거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어떻게 해요? 당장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다시는 그 교회 예배당에 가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것이 뭐예요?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거죠. 뭐가 있습니까? 손이 가리키면서. 손은 무엇입니까? 힘드시죠? 힘내세요. 어려우시죠? 제가 기도해 줄게요. 우리 함께 이 어려움을 극복해 나갑시다. 라고 내 옆에 있는 이에게 격려를 주고 용기를 주는 그 손이 어떻게 해요? 지적질하면서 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되는 게 아니야. 이래서는 그 사람의 실족을 준다는 거죠. 발 또한 무슨, 발은 어떤 일을 합니까? 이동수단이죠. 근데 발이 어디에요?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갑니다. 멈추지 말아야 할 곳에 멈춥니다. 머무르지 말아야 할 곳에 머무릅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발이 범죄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내 발 때문에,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있는 곳 때문에 연약한 믿음을 가진 분들이 어떻게 해요? 마음에 상처를 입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발을 찍어내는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영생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이런 말을 하죠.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말씀 한 편 같이 볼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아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눈이 밝고 눈이 성하면 내 이성으로 올바르고 참된 판단을 하고 분별력이 있기 때문에 옳은 쪽으로 방향을 선택해서 내 행위들이 어떻게 해요? 올바르게 인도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눈이 썩고 눈이 부패하고 눈이 어두우면 어떻게 해요? 내가 올바로 판단할 수 없기 때문에 내 행실이, 내 행위들이 어떻게 해요? 썩고 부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눈이 온전하기 위해서는 자꾸만 말씀을 향하고 주님을 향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어떻게 해요? 내 이상의 판단이 올바를 수 있고, 그래야 내 몸이 어떻게 해요? 올바른 곳에 설 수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만약에 그 눈이 범죄를 해서 다른 이에게 마음의 아픔을 주고 상처를 받게 된다면 어떻게 해요? 그거를 도려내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고린도 지역은요, 우상이 많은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이들이 이 우상을 섬기면서 고기를 갖다가 신전에 막 바치는 거죠. 그러면 신전의 사람들이 그 제사를 지내고 난 다음에 그 고기를 시장에 갖다 다시 돈으로 막 팝니다. 근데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런 고기 먹어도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 고린도 교회에 믿음이 연약하고 정말로 하나님 모르다 하나님 믿겠다고 나온 분이 있었는데, 근데 이 고린도 교회에 나는 믿음이 좋아. 나는 이 우상에 바친 제물, 한마디로 말하면 이거예요. 제사 음식을 나는 먹어도 좋아. 막 먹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그걸 본 거예요. 아니, 어떻게 세상에 예수님 믿는 사람이 저 우상의 제물을, 제사 음식을 먹을 수가 있어? 야, 저거 이거 이상한데 안 되는데? 이러면서 마음이 어떻게 해요? 실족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약에 내 행동 하나로 믿음이 연약한 자가 실족하게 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라고 결단하는 겁니다. 왜 그래요? 그 한 사람의 실족의 문제를 가지고 누구의 나의 천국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 천국을 소유하느냐 천국을 소유하지 못하느냐, 이 문제가 달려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고 교회 밖에 나가서 일상생활 속에서 가장 우선순위를 두고 말하고 행동하고 손과 발을 사용해야 될 기준이 뭐냐면 나의 이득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내 손으로 내가 얼마만큼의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을까? 내 발로 얼마만큼의 내가 부유할 수 있을까? 내 눈으로 얼마만큼 부유와 명예와 명성과 지식을 쌓을 수 있을까? 내 인기가 얼마만큼 누릴 수 있을까? 이것이 아니라 내 눈과 손과 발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내 하나님 나라를 잊지 않고 끝까지 소유할 수 있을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가짜가 아니고 진짜라는 것을 내 온몸을 통해서 어떻게 그걸 증명할 수 있을까? 이것이 우리 인생 순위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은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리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의 손이나 발이나 눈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데에 장애가 된다면 차라리 그것을 잃어버렸지언정 하나님 나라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막는 걸림돌을 제거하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어떤 값, 값비싼 대가를 지불해서도 말이죠. 비록 그 대가가 눈을 뽑고 손발을 잘라내는 엄청난 손실과 아픔을 가져준다 해도 하나님 나라는 그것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더 값지기 때문에 이것을 감수해서라도 하나님 나라를 꼭, 꼭 지켜야 된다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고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소유하기 위해서는 많은 걸림돌이 있습니다. 세상은 그냥 두지 않지요. 사단 마귀는 우리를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것도 아 걸림돌은 아주 멀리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디에 있다고요? 내 신체 일부분, 손, 발, 눈 이런 것들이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가 없어. 하나님보다 우선순위가 딴 거야. 자꾸 그렇게 말하면서 넘어뜨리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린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무엇에 걸려 넘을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머릿속에 내 인생의 우선순위는 하나님 나라야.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큰 선물을 내가 꼭 지킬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내 신체 일부분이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데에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항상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 믿습니다. 지옥이 있다는 걸 믿습니다. 그러면 가장 우선순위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통해 주신 구원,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목에 칼이 들어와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어떤 그 괴로움이 있더라도 그 하나님 나라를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뭐라고요? 내 옆에 있는 분에게 실족하지 않도록 내 행위 하나, 내 언어 하나, 내 몸가짐 하나가 다른 이에게 덕이 돼야지 실족하게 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귀한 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시겠습니다.